안녕하세요. 틈트미와 알아보는 미국 주식 틈트미입니다. 오늘은 클라우드 보안의 최강자죠. 지스케일러, ticker는 ZS. 이 기업 하나만 제대로 파헤쳐봅니다. 최근에 실적도 정말 잘 나오고 미래 전망도 좋다는데 이상하게 주가는 좀 흔들리고 있단 말이죠. 이게 과연 기회일지 아니면 위험 신호일지 오늘 저희와 함께 그 본질을 알아보시죠.
네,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죠. 오늘 저희가 할 일은요, 단순히 사실을 나열하는 게 아닙니다. 제트에스의 최신 실적과 시장 반응 사이에 왜 이런 괴리가 생기는지, 그 이면에 있는 이 기업의 기술적 해자, 그리고 또 잠재적 리스크까지 균형 있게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최근 분기 실적 발표 자료는 물론이고요. CEO 인터뷰, 경쟁사 비교, 그리고 실제 사용자들의 아주 생생한 의견까지 종합적으로 살펴볼 예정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그 역설적인 상황부터 시작해보죠. 보내주신 실적 발표 자료를 보니까요. 와, 이건 뭐 거의 흠잡을 데가 없어 보여요. 이천이십육 회계연도 일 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이십육 퍼센트나 늘었고요. 연간 반복 매출, 에이알알이라고 하죠. 이게 삼십이억 달러를 돌파했더라고요. 근데 제 눈을 확 사로잡은 건 잉여 현금 흐름, 에프씨에프 마진이 오십이 퍼센트라는 숫자였습니다.
바로 그 부분입니다. 보통 성장하는 SaaS 기업들 건전성을 볼 때 Rule of 포티라는 걸 쓰잖아요. 매출 성장률이랑 이익률을 더해서 사십을 넘으면 아주 훌륭하다 이렇게 평가하는데 제트에스는 매출 성장률 이십육 퍼센트에 잉여 현금 흐름 마진 오십이 퍼센트를 더해서 Rule of 칠십팔을 달성했어요.
세븐티에잇이요? 와.
이건 뭐 그야말로 압도적인 숫자입니다. 현금을 엄청나게 벌어들이면서 동시에 고속 성장까지 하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그러니까요. 숫자는 거의 만백 회 가까운데 실적 발표 후에 주가는 시간외 거래에서 오히려 하락했어요. 이게 바로 저희가 오늘 풀어야 할 핵심 질문이죠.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그냥 예상치는 넘었지만 기대치에는 못 미쳤다. 이 설명만으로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 이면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여기서 핵심은요, 실적이 나빴다가 아니에요. 제트에스처럼 완벽함을 가격에 이미 다 반영한 주식에게는 어지간히 환상적인 실적만으로는 부족하다. 바로 이겁니다. 시장은 이미 환상적인 실적을 기본값으로 깔아놓고 그 이상의 서프라이즈를 원했던 거죠.
아, 기대치가 너무 높았군요.
그렇죠. 로이터 기사나 알비씨 코멘트에서도 지적하듯이 시장에는 속삭임의 숫자, 이른바 whisper number라는 게 있었어요. 비공식적이지만 훨씬 높은 기대치죠. 근데 다음 분기 가이던스 상향 조정폭이 그 속삭임에 미치지 못하니까 어, 시장이 이걸 미래 성장 둔화 신호 아냐 이렇게 받아들이고 벌을 준 겁니다.
와, 완벽한 미래 시나리오에서 아주 작은 오차만 생겨도 용납하지 않겠다는 거네요.
근데 이런 기대치의 심리학은 다른 고성장 기술주에도 똑같이 적용되는 거 아닌가요? 유독 제트에스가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어, 좋은 질문입니다. 여기에는 또 다른 구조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회계 기준 문제예요.
회계 기준이요?
네. 제트에스가 비일반 회계 기준 non-GAAP으로는 아직 건실한 흑자를 내고 있거든요. 그런데 주식 보상 비용처럼 실제 현금 유출이 없는 비용까지 다 포함하는 일반 회계 기준, 갭으로 보면 여전히 적자 상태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valuation에 민감한 좀 보수적인 투자자나 기관들 입장에서는 이 GAAP 기준 적자가 계속 눈에 거슬리는 거죠. 성장에 대한 아주 작은 의심이 생겼을 때 이 적자라는 사실이 매도 버튼을 누르게 만드는 심리적인 빌미를 제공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시장 반응은 단순히 이번 실적에 대한 평가가 아니라 높은 기대치, 미래 가이던스, 그리고 회계 기준, 이 세 가지 불안 요소가 합쳐진 복합적인 결과물이군요. 그래서 번스타인은 목표가를 백팔십 달러로 내리고 베어드는 삼백육십 달러로 올리고 이렇게 극단적인 시각차가 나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시장에 이 기업의 본질을 두고 얼마나 큰 의견 차이를 보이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그렇다면 시장의 이런 우려가 과민 반응인지 아닌지 판단하려면 결국 기술의 본질로 돌아가야겠네요. 제트에스에스의 모든 가치는 제로 트러스트라는 개념에서 시작되니까요. 이 기술이 정말 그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강력한 헤지인지 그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정확히 어떤 개념인가요?
네, 보내주신 자료 중에 씨이오 제이 차우드리 인터뷰에 아주 훌륭한 비유가 나옵니다. 기존의 보안 모델, 예를 들어 브이피엔 같은 기술은요. 일단 회사 출입증을 받고 성문 안으로 들어오면 성 안의 모든 곳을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것과 같아요.
아, 프리 패스 같은 거네요.
그쵸. 문제는 만약 나쁜 의도를 가진 사람이 위조 출입증으로 일단 성 안에 들어오면 왕의 침실까지 마음대로 돌아다니면서 모든 정보를 빼낼 수 있다는 거죠. 이걸 측면 이동이라고 하는데 대부분의 대형 해킹 사고가 이런 식으로 발생합니다.
한 번 뚫리면 내부 전체가 그냥 무방비 상태가 되는 거군요.
트러스트는 전혀 다른 방식입니다. 뭐랄까, 방문객이 A 회의실에 약속이 있다면요. 보안 요원이 그 방문객을 정문에서부터 A 회의실까지 직접 에스코트를 해요. 그리고 회의가 끝나면 바로 정문 밖으로 다시 데리고 나갑니다. 이 방문객은 절대 B 회의실이나 C 부서에는 갈 수가 없죠.
아하.
즉, 사용자를 회사 내부 네트워크 전체에 연결하는 게 아니라 오직 허가된 특정 애플리케이션에만 일 대일로 직접 연결해 주는 겁니다. 절대 믿지 말고 항상 검증하라는 철학이죠.
아하. 그러니까 회사 전체에 열쇠를 주는 게 아니라 딱 필요한 방 하나의 열쇠만 잠시 빌려주는 똑똑한 보안원이네요.
네, 완벽한 비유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 이론적으로는 완벽한데 실제 사용자 입장에서는 좀 불편하지 않을까요? 모든 걸 다 검증하고 에스코트하면 업무 속도가 느려지거나 생산성이 떨어지는 문제는 없나요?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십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제트에스의 기술적 우위가 드러납니다.
제트에스는 이 모든 과정을 클라우드에서 처리하기 때문에 사용자는 거의 인지하지 못할 정도로 빠르고 매끄럽게 작동해요. 이게 가능한 이유가 바로 이들의 강력한 기술적 해자, 세 가지 핵심 경쟁 우위 때문입니다. 첫째는 태생적 우위, 즉 클라우드 네이티브라는 점입니다.
태생부터 다르다.
네, 경쟁사인 팔로알토 네트웍스 같은 기업들은 기존의 하드웨어 방화벽 장비를 클라우드에 맞게 수정하는 방식이거든요. 근데 제트에스는 처음부터 백 퍼센트 클라우드 환경을 위해 태어났습니다. 아키텍처 자체가 다르니까 속도나 확장성에서 근본적인 차이가 나죠.
뿌리부터 다르다는 거군요. 그럼 두 번째는 뭔가요?
둘째는 압도적인 네트워크 효과입니다. 이 부분은 잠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ZS 클라우드는 하루에 오천억 건 이상의 트랜잭션을 처리합니다.
오천억 건이요?
네. 이 숫자는 그냥 기술 사양이 아니에요. 이게 그 자체로 경쟁 우위를 만드는 데이터 엔진인 겁니다. 전 세계에서 발생하는 새로운 위협 정보가 실시간으로 이 네트워크에 쌓이고 에이아이는 이 데이터를 먹고 자라면서 점점 더 똑똑해지는 거죠. 신규 경쟁자가 아무리 돈을 쏟아부어도 이 시간과 데이터가 쌓여 만들어진 집단 지성은 단번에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
와, 그 오천억 건이라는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보안 성능을 업그레이드하는 뭐랄까요, 살아있는 유기체 같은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예를 들어 브라질에 있는 한 고객사에서 신종 랜섬웨어 공격이 탐지되잖아요. 그럼 그 즉시 위협 정보가 ZS 클라우드 전체에 공유가 돼요. 그래서 몇 초 뒤에 독일에 있는 다른 고객사 직원이 같은 랜섬웨어 사이트에 접속하려고 하면 시스템이 이미 이걸 알고 자동으로 차단해버리는 거죠.
아, 대단하네요. 그럼 마지막 세 번째 해자는 뭔가요?
바로 높은 전환 비용입니다. 자료에 나온 수주잔고 알피오가 오십구억 달러에 달한다는 건 대부분의 고객이 다년 계약으로 묶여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고객들이 이미 수백, 수천 개의 보안 정책을 ZS 플랫폼에 맞춰서 다 설정을 해놨다는 거예요. 이걸 다른 솔루션으로 옮기는 건 그냥 소프트웨어 하나 바꾸는 게 아니라 회사 전체 보안 시스템을 재설계하는 대공사입니다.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죠.
네, 알겠습니다. 태생부터 다른 클라우드 네이티브 아키텍처, 데이터가 쌓일수록 강해지는 네트워크 효과, 그리고 한번 들어오면 나가기 힘든 높은 전환 비용, 이 세 가지가 제트에스의 해자라는 거군요. 자, 그럼 이 강력한 현재를 기반으로 시장이 기대하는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보내주신 자료에 사스랑 에이아이 이 두 가지 키워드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이게 ZS 주가를 어디까지 끌어올릴 수 있을까요?
네, 그 두 가지가 제트에스의 다음 챕터를 이끌 핵심 성장 동력입니다. 먼저 SaaS 시장의 개화를 봐야 합니다. 사스는 사실 몇 년 전부터 나온 개념인데 이제 정말로 기업들이 돈을 쓰기 시작했다는 증거가 나타나고 있어요.
가트너에서는 SaaS 도입률이 현재 십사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칠 년에는 사십칠 퍼센트까지 폭발적으로 증가할 거라고 예측했습니다.
잠깐만요. 사스라는 말이 사실 좀 마케팅 용어처럼 들릴 때도 많잖아요. 뭐 클라우드, 에이아이처럼 여기저기 다 갖다 붙이는 느낌도 있고요. 지금이 정말 SaaS 시장이 열리는 변곡점이라고 볼 만한 구체적인 근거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팬데믹 이후에 원격 근무랑 클라우드 전환이 보편화되면서 기업들의 IT 환경이 근본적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예전처럼 데이터가 전부 회사 내부 데이터 센터에 있을 때는 성곽형 보안으로 충분했지만 지금은 데이터랑 사용자가 사방에 흩어져 있잖아요. 이 흩어진 자원들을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연결하려면 SaaS 아키텍처가 필수적입니다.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거죠. 그리고 제트에스는 이 시장의 명실상부한 리더고요.
어, 환경의 변화가 기술의 채택을 강제하고 있다는 거네요. 그럼 두 번째 성장 동력인 에이아이는 어떻습니까? 최근에 에스피엘엑스나 레드캐너리 같은 에이아이 보안 스타트업들을 인수했던데 이게 그냥 유행에 편승해서 몇몇 회사를 사들이는 소위 에이아이 washing은 아닐까요? 실질적인 제품으로 연결이 되고 있나요?
바로 그 부분이 베어드 증권이 목표가를 삼백육십 달러로 상향한 핵심 근거입니다. 제트에스의 에이아이 전략은 단순한 위협 탐지를 넘어서요. 예를 들어 기업들이 자체적인 엘엘엠, 거대 언어 모델을 개발할 때 개발자가 민감한 고객 데이터를 프롬프트에 입력한다거나 학습 데이터에 악성 코드가 섞여 들어가는 걸 막아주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즉, 에이아이 시대의 새로운 보안 위협에 직접적으로 대응하는 거죠. 이건 단순한 마케팅이 아니라 에이아이 개발 파이프라인 전체를 보호하는 구체적인 제품입니다. 베어드는 이 신규 에이아이 보안 사업에서만 연간 오억 달러 이상의 에이알알이 추가될 수 있다고 봤습니다.
와, 에이아이 보안만으로도 또 하나의 거대 기업이 탄생할 수 있을 정도의 잠재력이군요. 여기에 플랫폼화 전략까지 더해진다고요?
맞습니다. Zero Trust Everywhere라는 슬로건 아래에서 기존의 사용자 보안을 넘어서 사무실 같은 지점, 또 에이더블유에스나 아주어 같은 클라우드 서버까지 보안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트플렉스라는 유연한 구매 프로그램을 통해서 고객들이 레고 블록처럼 필요한 기능을 쉽게 추가 구매하게 만들죠. 이건 계약 규모를 키우고 고객을 플랫폼에 더 깊숙이 묶어두는, lock-in시키는 강력한 전략입니다.
자, 여기까지 들어보면 정말 미래가 창창한데요. 강력한 기술적 해자를 바탕으로 SASE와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성장 동력까지 갖췄으니까 뭐 주가는 오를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보내주신 번스타인 리포트나 레딧 글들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 완벽해 보이는 그림에 숨겨진 그림자는 뭘까요? 냉정하게 리스크도 한번 짚어주시죠.
모든 이야기에는 반대편이 있죠. 제트에스에스의 가장 큰 그리고 어쩌면 유일한 리스크는 바로 살인적인 밸류에이션입니다.
현재 주가 매출 비율 피에스알이 십육 배에 달하는데 이건 이미 미래의 엄청난 성장을 가격에 모두 끌어다 쓴 수준이에요. 번스타인 리포트가 지적하듯이 만약 어떤 이유로든 성장률이 현재 이십 퍼센트 초반대에서 십 퍼센트대로 둔화되는 순간 이 높은 배수를 더 이상 정당화할 수 없게 됩니다. 주가는 순식간에 반토막 날 수도 있는 거죠.
PSR 십육 배라는 건 향후 몇 년간 지금 같은 성장률을 단 한 번의 실수도 없이 완벽하게 유지해야만 현재 주가가 정당화된다는 의미군요. 와, 조금의 삐걱거림도 용납되지 않는 외줄타기 상황이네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그 삐걱거림을 유발할 수 있는 두 번째 리스크가 바로 거물급 경쟁자들의 맹렬한 추격입니다. 팔로알토 네트웍스, 포티넷 같은 전통의 강자들이 막강한 자금력과 영업망을 바탕으로 빠르게 제트에스에스를 따라잡고 있거든요. 특히 보내주신 레딧의 사용자 의견이 아주 날카로웠는데요. 한 사용자는 제트에스에스의 데이터 유출 방지 DLP 기능은 그냥 농담 수준이고 SASE의 핵심 요소 중 하나인 에스디완 솔루션은 경쟁사에 비해 매우 취약하다고 지적해요. 여러 기능을 덧붙인 반쪽짜리 SASE라는 비판까지 나오죠.
실제 사용자들의 의견이라 더 뼈아프게 들리네요. 그럼 예를 들어 제가 금융회사의 씨아이에스오라고 가정해보죠. 정교한 해커들의 데이터 유출 공격을 막는 게 최우선 과제라면 레딧 의견대로라면 제트에스에스보다는 팔로알토 네트웍스가 더 나은 선택일 수 있다는 건가요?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팔로알토는 네트워크를 통과하는 데이터의 내용을 깊숙이 들여다보는 콘텐츠 검사 기능에 강점이 있다고 평가받거든요. 반면 제트에스는 누가 어디에 접속하는지를 통제하는 접근 제어의 핵심 강점이 있고요. 어떤 위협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고객의 선택이 갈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처음부터 사스를 위해 설계된 케이투 네트웍스 같은 신흥 강자까지 등장하면서 경쟁은 그야말로 전쟁터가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엠 앤 에이 통합 리스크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최근 인수한 회사들의 기술과 조직 문화를 성공적으로 통합하는 건 또 다른 어려운 과제죠.
정리가 되네요. 결국 ZS 투자는 클라우드 보안의 미래를 지배할 것이라는 강력한 비전과 이미 너무 비싸고 경쟁자들의 추격도 만만치 않다는 냉정한 현실 사이의 줄다리기 같네요.
완벽한 요약입니다. 기술적 해자와 성장 잠재력은 명확하지만 그 모든 가치가 주가에 상당 부분 선반영되어 있고 앞으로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상황. 이것이 현재 제트에스가 처한 현실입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은 제트스케일러의 미래를 어떻게 보시나요? 제이의 엔비디아가 될 잠재력을 가진 기업일까요? 아니면 위험한 거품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날카로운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틈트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